따뜻한 고백의 문을 엽니다. 여러분은 혹시 평생을 바친 자리에서 하루아침에 밀려나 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오늘 사연의 주인공은 30년간 교회의 살림꾼으로 헌신했지만 새로 부임한 장로님에 의해 낡은 사람으로 취급받으며 맨 뒷자리로 밀려나게 된 한 50대 권사님이십니다. 그 깊은 억울함과 미움의 자리에서 권사님은 과연 어떤 주님을 만나셨을까요? 눈물로 써 내려간 이 고백에 함께 귀 기울여 보겠습니다.
요즘 저는 주일 예배 때 30년 만에 처음으로 본당 맨 뒷자리에 앉습니다. 제 평생의 자리였던 제 정부실 앞자리 혹은 성가대석이 아니라 가장 늦게 오는 이들을 위한 그 구석자리가 이제는 제 자리가 되었습니다. 저를 아시는 오랜 성도님들은 낯설어하며 무슨 일이 있느냐 묻지만 저는 그저 괜찮다며 희미하게 웃어 보일 뿐입니다. 저는 이 교회에서 청춘을 보내고 중년을 맞이한 50대 여성 권사입니다. 시집 와서 20살 갓 넘어 등록했으니 이 교회는 제게 친정이나 마찬가지인 곳입니다. 지난 30년간 제 이름 앞에는 늘 교회의 살림꾼, 헌신의 어머니라는 칭찬이 따라다녔습니다. 청년부 교사부터 시작해 성가대를 거쳐 지난 20년 가까이는 꼬박 재정부와 주방봉사를 제 사명처럼 감당했습니다. 특히 교회 재정을 맡으면서는 성도님들의 귀한 헌금 한 푼이라도 허투루 쓰지 않으려 제 돈보다 더 아꼈습니다. 주일 식사를 준비할 때는 새벽 시장을 몇 번씩 돌아 가장 신선하고 저렴한 재료를 구해왔습니다. 제 헌신을 모두가 알아주었습니다. 특히 저를 딸처럼 아껴주시던 원로 장로님께서는 늘 제 손을 잡고 권사님 덕분에 교회가 든든하다고 말씀해 주시곤 했습니다. 저는 그 칭찬과 인정이 제 신앙의 전부인 것처럼 기뻤습니다. 모든 것이 당연했던 제 자리가 이토록 세차게 흔들릴 줄은 그때는 미처 몰랐습니다. 그 모든 변화는 1년 전 원로 장로님이 은퇴하시고 새로운 후임 장로님이 부임하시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저보다 대여섯 살 젊은 그분은 사회에서도 큰 사업체를 성공시킨 유능한 분이었습니다. 교회의 젊은 바람과 체계적인 시스템이 필요하다며 많은 성도들이 그를 환영했습니다. 저 역시 새로운 지도력에 순종하며 교회를 더 잘 섬길 마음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부임하자마자 모든 것을 효율과 시스템이라는 잣대로 재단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재정부에서 일어났습니다.
제가 수십 년간 꼼꼼하게 정리해온 수기장부를 보시더니 시대에 뒤떨어진 방식이라며 복잡한 전문 회계 프로그램을 도입하셨습니다. 컴퓨터가 익숙지 않았던 저는 하루아침에 제가 해오던 일들을 따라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는 제게 직접 무어라 하지는 않았지만 회의 때마다 투명한 시스템과 데이터 기반 운영을 강조했습니다. 결국 저는 제 발로 재정부 서기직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 번째 바람은 주방에서 불어왔습니다. 그는 교회의 낡은 관행들을 바꿔야 한다며 새신자 환영팀과 세련된 교회 카페에는 큰 예산을 배정했습니다. 반면 묵묵히 밥을 짓는 주방 봉사에 대해서는 이제는 성도들을 노동에서 해방시켜야 할 때라고 공공연히 말했습니다. 그의 말은 논리적이었지만 20년간 밥을 지어온 제게는 우리의 헌신이 낡고 불필요한 것이라는 화살처럼 들렸습니다. 저는 용기를 내어 그를 찾아갔습니다. 장로님, 주일의 밥 한 끼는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성도들의 유일한 교제의 장이라고, 이 온기를 잃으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제 말을 가로막았습니다. 권사님, 시대가 변했습니다. 그런 감상적인 접근이 교회의 성장을 막는 것입니다. 과거에 얽매이면 안 됩니다. 그의 눈빛은 차가웠고 저는 그저 교회를 사랑했을 뿐인데 어느새 저는 변화를 가로막는 늙고 고집센 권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결정적인 사건은 그가 교회 식당 현대화 및 주방 봉사 폐지 안건을 제직회에 상정했을 때 터졌습니다. 그의 계획은 식당을 세련된 카페테리아처럼 리모델링하고 주일 식사는 모두 전문 외식업체에 맡기자는 것이었습니다. 그 명분은 주방에서 힘들게 일하는 권사님들을 해방시켜 그 시간에 기도와 양육에 집중하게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너무나 그럴듯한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이 교회의 심장을 듣게 하는 일이라 생각했습니다. 저는 제직회에서 손을 들고 일어났습니다. 저는 제 영향력을 놓기 싫은 것이 아니라고, 우리가 땀 흘려 지은 밥을 나누며 쌓아온 성도의 정을 돈으로 살 수는 없다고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분위기는 이미 그에게 넘어가 있었습니다.
그 장로님은 저를 수고와 헌신이라는 이름으로 자신의 영향력을 놓지 않으려는 구시대의 상징으로 몰아갔습니다. 결국 안건은 압도적인 표 차이로 통과되었습니다. 저는 그날로 30년간 제 몸처럼 여겼던 주방의 조리복을 벗었습니다. 제 모든 것이 부정당한 기분이었습니다. 재정부에서도 주방에서도 제 자리는 사라졌습니다. 저를 따르던 다른 권사님들도 저를 위로했지만 그들 역시 새로운 질서에 순응해야 했습니다. 무엇보다 저를 고통스럽게 한 것은 그 장로님의 눈빛이었습니다. 그는 저를 마주칠 때마다 노골적인 미움과 불편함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마치 제 존재 자체가 자신의 개혁을 방해하는 걸림돌이라는 듯 했습니다. 그의 눈에는 저를 이겼다는 승리감마저 서려 있는 듯 했습니다. 몇 달을 유령처럼 교회를 오갔습니다. 예배당 맨 뒷자리에 앉아 있어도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새벽 기도에 엎드려도 눈물만 흘렀습니다. 하나님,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제 30년 헌신이 이렇게 한순간에 무너져도 되는 것입니까? 왜 저 사람이 저를 이토록 미워하도록 내버려 두십니까? 원망과 억울함에 교회를 떠나고 싶은 마음이 하루에도 수십 번씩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몸이 아파 몇 달째 교회에 나오지 못하시던 원로 장로님이 생각났습니다. 저를 딸처럼 아껴주셨던 그분입니다. 저는 무작정 시장에 가 그분이 좋아하시던 나물과 생선을 사서 반찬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그분의 댁을 찾아갔습니다. 홀로 누워 계시던 원로 장로님은 저를 보시자마자 아이처럼 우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차려드린 밥상을 받으시고는 권사님이 해준 이 따뜻한 밥이 그리웠다고, 교회 밥이 업체 밥으로 바뀌고 나서는 입맛이 없어 통식사를 못했다고 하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망치로 머리를 맞은 듯 했습니다. 하나님이 제게 주신 사명은 재정부장이나 주방팀장이라는 직함이 아니었습니다. 제 자리는 화려한 시스템이나 세련된 카페가 아니라 이렇게 온기가 필요한 한 영혼의 곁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섬김을 시작했습니다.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어르신들, 홀로 아이를 키우는 자매들, 투병 중인 성도님들의 집을 찾아다니며 반찬을 나르고 그들의 집을 청소했습니다.
아무도 저에게 칭찬하지 않았지만 제 마음은 이루 말할 수 없는 평안과 기쁨으로 채워졌습니다. 그 장로님을 향한 미움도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겨울, 그 후임 장로님의 아내분이 갑작스러운 사고로 병원에 입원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게다가 그가 추진하던 사업체까지 큰 위기를 맞았다고 했습니다. 저는 며칠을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기도는 저를 병원으로 향하게 했습니다. 저는 평소처럼 정성껏 죽과 반찬을 싸들고 병원을 찾았습니다. 병실에서 초췌한 모습으로 아내를 간호하던 그 장로님은 저를 보자마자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저는 아무 말 없이 보온병을 내밀며 사모님 드시라고만 했습니다. 그는 한참을 말이 없다가 갑자기 제 앞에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는 떨리는 목소리로 저에게 용서를 구했습니다. 권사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는 교회를 제 사업체처럼 성공시키고 싶었고 제 능력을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권사님의 묵묵한 헌신이 제 방식에 대한 도전처럼 느껴져서 그래서 권사님을 미워했습니다. 제가 교만했습니다. 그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저도 함께 울었습니다. 저는 그의 손을 잡고 괜찮다고, 그동안 장로님도 많이 힘드셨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그날 직함이나 시스템이 아니라 그저 상처받은 두 명의 성도로서 주님 안에서 서로를 용서하고 안아주었습니다. 지금 저희 교회 식당은 다시 따뜻한 밥 짓는 냄새로 채워졌습니다. 외주업체가 편리하긴 했지만 성도님들이 먼저 그 온기를 그리워했습니다. 이제 그 장로님은 주일 아침이면 누구보다 먼저 앞치마를 두르고 저와 함께 쌀을 씻고 재료를 나릅니다. 맨 뒷자리에 앉았던 저는 이제 다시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는 더 이상 칭찬받는 자리가 아니라 그저 묵묵히 섬기는 자리입니다. 미움의 가시밭길을 지나게 하신 주님, 그리고 그 자리에 용서와 은혜의 꽃을 피우게 하신 주님께 이 모든 감사를 올려드립니다.